반갑습니다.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위로할 수 있습니다. 제 마음에 요즘 계속되고 있는 마음의 소리입니다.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위로할 줄 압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상황에서 신앙생활의 시험 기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멀리 보시고 깊게 보시고 이 어려운 시기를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제일 장 성경에 대해서 지난주일에는 일 항을 공부했습니다. 일 항을 대강 요약해 드린다면 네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어요. 자연계시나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모른다고 핑계할 수 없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자연계시만으로 구원에 필요한 하나님의 뜻과 지식을 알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특별계시로 기록된 성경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록된 계시를 위한 계시의 방법은 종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일 항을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성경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제일 장 성경에 대하여 이 항과 삼 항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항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항 본문을 보시면은 성경 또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구약과 신약의 모든 책이 들어있으니 그것들은 다음과 같다. 그렇게 해가지고 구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아, 구약 창세기부터 말라기서까지 기록되어 있고, 신약 마태복음에서 요한계시록까지 거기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에, 이, 이 성경 육십육 권은 정경으로서 우리가 목록을 암송하는 것이 좋겠지요. 전체 내용이 구약은 삼십구 권이고 신약은 이십칠 권입니다. 구약을 여러분들이 순서적으로 정리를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율법서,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율법서는 창세기부터 모세오경이라고 신명기까지, 그리고 역사서는 여호수아서에서 에스더서까지, 그리고 시가서는 욥시편, 잠언, 전도, 아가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선지서는 이사야서에서 마지막 말라기서까지. 그런데 히브리 성경에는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지요. 율법서, 토라라고 그러지요. 그 다음에 선지서, 역사서가 선지서 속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이제 성문서, 케투빔이라 해가지고 욥시편, 잠언, 전도, 아가를 말하고 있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약 목록이 쭉 나와 있는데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십칠 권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주제별로 좀 보시면 복음서가 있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역사서가 사도행전이고, 그 다음에 서신서가 로마서에서 유다서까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을 우리가 정경이라고 하는데 이 항 마지막 부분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 항 마지막 부분, 이 모든 책은 신앙과 삶의 규범이 되도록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 주어졌다. 여기입니다. 이 모든 책은 신앙과 삶의 규범이 되도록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 주어졌다. 영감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문 삼 항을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외경이라고 불리는 책들은, 자, 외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외경이라고 불리는 책들은, 이 외경의 목록은 여러분들이 참고로 공동 번역 성경에 있습니다. 천주교에서 낸 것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영감에 의한 것이 아니므로 성경 정경의 일부가 아니다. 따라서 그것은 하나님의 교회 안에 아무 권위도 가지지 못하며 어떤 방식으로도 다른 인간의 저작물과 다르게 인정되거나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자, 그래서 이 항은 정경 육십육 권을 소개하고 있고, 이것은 우리의 신앙과 삶의 규범이 되도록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서 주어졌다는 것이고, 삼 항은 외경은 정경이 아니다. 이것이 핵심이겠습니다. 자, 해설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서론적으로 이 두 조항, 이 항과 삼 항은 정경과 정경의 영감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정경의 범위로서 신구약 육십육 권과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신앙과 삶의 규범이 되고 외경은 정경이 아니다 하는 내용을 말하는 것이지요. 외경을 성경과 동등한 권위로 받아들이는 로마 카톨릭 교회를 향해서는 외경은 정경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선언하고, 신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는 자연신론자들을 향해서는 성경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기록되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Scripture라고도 하고 The Bible이라고도 합니다. Scripture라는 말은 문서라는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낼 때, 그러나 그 탁월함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The Bible, 바로 그 책이라고 <clears throat> 용어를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책 중에 책이요 뛰어난 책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영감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성경, 정경과 영감 그리고 외경 이 관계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아주 중요한 성경 핵심 구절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이에요. 자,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자, 십육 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여기에 주목하십시오. 모든 성경, 파사 그라페, 파사라는 말이 all이라는 말 영어로, 그라페라는 말이 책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책, 즉 성경 육십육 권 정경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여기에 감동이라는 말이 어렵고도 중요한 말이에요. 이 감동이라는 말이 θεόπνευστος 그런 말이거든요. θεό 하나님이라는 말이거든요. πνευστος 호흡, 숨, 생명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호흡하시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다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했지요. 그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그러니까 θεόπνευστος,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생명, 그것으로 기록이 되었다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성경과 관련해 가지고 정경의 범위를 한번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완전한 정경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라는 두 큰 부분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열거된 모든 책이 바로 거기에 포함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지요. 구약 성경은 구약 시대 곧 그리스도의 성육신 이전에 기록된 책들을 가리키고, 신약 성경은 신약 시대 곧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신 이후에 기록된 책들을 가르칩니다. 이런 구분을 구분의 토대를 마련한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옛 언약 구약과 새 언약 신약이라는 용어를 사용했고, 모세와 선지자의 글, 이것을 구약으로 일컬었지요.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경을 뜻하는 캐논이라는 말이 잣대라는 말인데, 기준, 척도 그런 말이죠. 믿음과 삶의 온전한 규칙으로 성경을 가리키는 말로 일찍부터 사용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정경이라고 하고, 정경이 캐논, 자, 척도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 신앙과 삶의 기준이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구약 성경이 왜 정경인가, 그리고 신약 성경이 왜 정경인가, 정경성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약 성경의 정경성을 다섯 가지로 증명해 드리겠는데, 이 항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구약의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가 바로 구약 정경입니다. 자, 구약이 정경인 이유 첫 번째, 유대인들의 증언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 정경성은 유대인들이 구약의 책들을 율법서, 토라, 선지서, 네비임, 성문서, 케투빔 이렇게 분명하게 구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른 거 다 제쳐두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 예수님이 직접 제자들에게 구약을 정경으로 증언을 하셨어요. 자, 구약의 범위를 <clears throat> 확실하게 말씀하셨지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입니다. 죄송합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구약 정경의 범위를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율법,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모세오경 토라를 말하지요. 그 다음에 선지자의 글, 선지서, 네비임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시편, 시편은 바로 성문서, 케투빔을 말하지요. <clears throat> 욥시편, 잠언전도 아가 이쪽을 말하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구약의 범위를 말씀하시고 구약의 정경을 인정하셨다. 아마 다른 것 다 놔두고라도 이것 하나면 구약이 정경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요. 세 번째 증거입니다. 초기 기독교 사도들이 증언을 했습니다. 교부들이 구약 성경의 목록들을 남겼는데 그 목록들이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목록과 동일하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사도적인 권위를 가진 사도들이 구약을 정경으로 인정하고 있다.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일반 역사적인 입장인데요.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가 구약 책들의 숫자를 밝혔는데 그 숫자가 바로 지금 구약 정경의 숫자하고 같다는 거예요. 요세푸스는 유대 역사가로서 아주 그 존경받는 사람이죠. 예수님 당대의 역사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는 칠십인경이 증언을 합니다. 칠십인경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septuagint라고 하는데 주전 이백칠십 년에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칠십인경인데 그 목록을 보면은 오늘날 히브리 성경에 포함된 책들의 목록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구약 삼십구 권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정경, 캐논이다. 그렇게 다섯 가지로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 항과 관련되는데 신약의 정경성입니다. 이 항에 보면 신약의 목록이 쭉 나오죠. 이십칠 권 마태복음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입니다.
자, 신약의 정경성을 <clears throat> 증명하는데 네 가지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세계 각지의 초대 기독교 저술가들은 신약 성경이 사도적 권위가 있다고 인정을 합니다. 사도적 권위, 이 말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과 사도들, 사도가 중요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초대 교부들은 사도의 글로 인정하는 책들의 목록들을 작성한 것이 있는데 그 목록과 완전히 일치한다는 것이죠. 사도 다음 세대가 바로 교부들입니다. 사도의 제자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들이 교부들인데 그들이 목록한 성경의 목록을 보니까 지금의 목록과 완전히 일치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성경책 번역의 역사가 신약 성경의 정경성을 인정합니다. 성경 번역문 중에서 페시타역이라는 것이 있어요. 시리아역으로 번역한 것인데 우리 성경과 일치합니다. 그리고는 이 불가타역이라고 있어요. 벌게이트라고 그러는데 삼백팔십오 년에 제롬이 번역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불가타 혹은 벌게이트 역은 바로 라틴어 역인데 이것이 바로 어 지금 로마 천주교에서 쓰고 있는 그런 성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거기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다. 그 다음에 신약 성경의 성경 자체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책들이 사용한 신약이, 신약을 말하죠. 언어와 관용법이 그렇고 형태와 세부가 많이 다르면서도 본질적인 면에 서로 조화를 이루었고 모든 책이 영적으로 고상하며 교리 내용이 일치하고 사람들의 양심과 실생활에 주는 영향이 강력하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약 이십칠 권이 정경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성경 자체 증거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사 항과 오 항에 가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측면에서 완전한 정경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라는 큰 두 부분으로 되어 있다. 구약의 정경성을 증명해 드렸고 신약의 정경성을 증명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경으로 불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항 마지막 부분에 이 모든 책은 신앙과 삶의 규범이 되도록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 주어졌다. 그래서 신조 일조에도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므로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신앙과 삶의 유일한 규칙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이제 그렇다면은 영감에 대한 증거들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성경 자체가 증거합니다. 아까 고린도후서, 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도 증거하고 있지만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사람이 기록한 것이 아니, 사람의 뜻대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다. 그렇게 계속 성경 자체가 증명합니다. 자, 그 다음에 구약 성경의 기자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혹은 여호와의 말, 입에 말씀이라고 전제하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이나 열왕기상 이십일 장이나 예레미야 구 장 십이 절 같은 경우 구약의 성경 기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신약의 기자들이 구약을 인용할 때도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칠 절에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그랬고, 그 다음에 구 장 팔 절에서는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그랬고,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랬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에 하나님이 주의 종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여기는 이제 구약의 시편 이 편에 메시아 왕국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진 것을 말하면서 이렇게 말하지요. 그 다음에 히브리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주께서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그러니까 성령께서, 여호와께서, 주께서 입으로 말씀하시되, 이렇게 구체적으로 성경 기자들이 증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구약 성경이 영감을 받았다는 것을 신약 성경이 명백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성경 구절들을 참고하시고요. 아까 읽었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왜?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으므로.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와 사도들은 항상 구약 성경을 틀림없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용을 했어요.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은 폐할 수가 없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성경을 기록한 사도들에게 영감을 주시겠다고 성경이 약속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십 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 누가복음 십이 장, 요한복음 십삼, 십사, 십오 장의 다락방에서 직접 주셨던 말씀들이죠. 그 중에 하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일차적으로 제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이죠. 자, 그래서 이제 아주 그 영감과 깊은 관련이 있는 사도들이 그리스도의 약속 실현이 되어서 영감을 받았다고 사도들이 주장하고 있어요. 성경 구절 다 참고하십시오. 자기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로 말한다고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말하고 있고, 완전한 권위를 받아서 말한다고 했고, 성경들 보세요. 그들은 자기들의 글을 구약 성경과 같은 권위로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푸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사도들이 증명하고 있다. 그 말씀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삼 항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외경 문제입니다. 외경은 정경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외경은 정경이 아니다. 자, 로마 카톨릭 교회가 외경을 정경으로 받아들였는데 언제 받아들였냐면은 종교개혁 이후에 개혁교회를 반대하는 입장에서 천오백사십육 년 트렌트 종교회의가 열렸는데, 트렌트 종교회의 일 차, 이 차, 삼 차 중에 사 차 모임에서 외경을 정경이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정경이 있고 외경이 있고 위경이 있어요. 위경은 가짜 성경을 말하고 외경은 정경이 아닌 것을 말하지요. 자, 그렇다면 외경이 정경이 아닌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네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하나님의 계시를 위탁받아 충실하게 지켜온 유대인들이 외경을 부정합니다. 정경으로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외경들은 히브리어가 아니라 헬라어로 기록되었을 뿐만 아니라 저자들 모두가 말라기 시대 이후의 사람들입니다. 유대인들은 구약 정경과 관련해서 말라기 시대 이후의 계시가 종료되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말라기, 말라기서 이후 소위 중간기 사백 년 동안 구약 선지자들이 없었고 묵시가 없었다고 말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구약의 히브리인들의 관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은 물론 사도들조차도 이 책들을 인용하지 않았습니다. 신약 성경 가운데 외경을 존재했다고 암시하는 성경 구절이 단 한 구절도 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외경 저자들이 부정하고 있습니다. 외경을 기록한 저자들 자체가 영감을 부정하고 있어요. 이 책들 외경에는 많은 오류와 미신과 부도덕한 요소가 들어있고, 일부 저자들은 하나님의 영감을 주장하지도 않았고 스스로 연약함을 인정하며 자신의 부족함에 양해를 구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외경 저자들 자체가 영감받아서 기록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성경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합계 육십구 권, 육십육 권이 정경이고 나머지 외경은 정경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인간의 작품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경과 외경을 이야기했으니까 성경에 대한 오해들을 주장하는 사람들 몇 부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퀘이커파가 있어요. 퀘이커주의라고 하는데 퀘이커라는 말은 진동한다, 막 뛴다 그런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종교개혁 당시에 있었던 이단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한편으로는 이분들이 굉장히 경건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은 청교도 시대의 퀘이커파기 때문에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르지 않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성경에다가 집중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성령께서 직접적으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추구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막 성령이 임하면 진동하면서 말씀을 받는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성령을 강조하는 점에서는 특이하지만은 그것 때문에 기록된 계시를 약화시켜 버렸어요. 퀘이커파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이제 자유주의입니다. 자유주의는 잘 아는 대로 이성을 의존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시인 성경을 인정할 리가 없지요. 이십 세기 들어와서 자유주의 신학은 스토아 철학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기독교는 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생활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특별히 윤리, 윤리를 주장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윤리와 동일시했지요. 그러나 기독교 윤리는 윤리를 위한 기독교가 아니라 기독교 교리에 근거한 윤리예요. 성경을 믿어야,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야 할 믿음과 삶의 규칙이 되는 것이 바로 성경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믿어야 거기에서 윤리가 나오는 것이지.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 중심한 윤리, 삶이 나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자유주의는, 자유주의자들은 이성에 의존하다 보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다는 성경을 부정하는 측면으로 간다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 복음주의자들입니다. 말은 복음을 말하는데 복음주의라고 하는 것은 타협적인 성격이 많이 들어있는 것을 말하지요. 현대 복음주의자들은 성경의 절대적인 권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십 세기의 신복음주의자 칼 헨리와 해롤드 오켈가는 성경 해석을 위해서는 과학적 발견과 지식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 대신에 사회학, 문화인류학, 심리학을 목회사역과 선교의 도구로 삼았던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제자인 칼 바르트가 시골 교회 가서 목회를 하려고 하는데 성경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특별 계신 성경을 부정하고 성령 역사를 부정하면 생명을 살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 스승들이 가르쳐 주었던 자유주의 신학을 가지고는 생명을 살리는 목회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정통적인 용어를 쓰기 시작합니다. 정통적인 용어를 쓰기 시작하는데 스승들의 자유주의 신학에서 완전히 벗어나지를 못해가지고 정통으로 인정을 받지 못하고 네오오도독스, 신정통이라는 별명을 받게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지요. 그리고는 그러니까 사회학이나 문화인류학이나 심리학 이런 것들을 목회사역과 선교의 도구로 삼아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세워진 것이 바로 유명한, 한때 유명했던 도널드 맥가브란 교회 성장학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한 예를 들자면 적극적 사고의 원저자인 노만 빈센트 필 박사의 적극적 사고를 인용해 가지고 목회를 성공적으로 했던 사람이 바로 크리스탈 처치 수정교회의 로버트 슐러 목사예요. 결국 그 교회가 천주교로 넘어가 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적극적 사고, 인문학적인 것을 성경하고 섞어 놓는 거예요. 대치시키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은 복음인데 복음주의, 신복음, 이것들은 다 성경과 다른 인문학적인 것들을 타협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항과 삼 항을 통해서 정경의 범위와 그 다음에 외경은 정경이 아니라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는 지금 제일 장 성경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계속 십 항까지 공부를 하게 될 터인데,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일 장은 신조, 우리 장로교 신조 일 조로 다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일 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신앙과 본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이다. 자, 신구약 성경, 정경이지요. 육십육 권이죠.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그러므로 신앙과 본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이다. 우리의 신앙도 삶도 모든 것이 다 철저하게 성경에 근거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 육십육 권 이외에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는 안 된다. 그것이 오늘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일 장 이 항과 삼 항의 내용입니다. 철저하게 말씀 중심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매무지하고 어리석은 우리에게 특별 계시를 허락하셔서 구원의 진리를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본질적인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철저하게 성령에 의해서 성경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